안녕하십니까. 십이 삼 내란 때부터 국회 앞에서, 관저에서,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이 함께하고 있는 교도소는 따뜻하니로 불리는 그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. 이제 제가 집회에 나온 지도 두 달 반이 다 되어 가는데요. 천구백팔십 년 오월 민주화 선배님들이 피로 이뤄낸 민주주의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내란범들이 뺏어, 빼앗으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소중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럼에도 내란 세력을 지지하는 일부 이공삼공 남성들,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주변 친구들한테 집회에 나오는 얘기를 하면, 제가 언론에 노출됐다 그런 얘기까지 하면은 너도 좌파 알바냐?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. 아, 저희가 돈 받고 매일 광장에 여기에 모입니까? 진짜 알바는 하루에 몇만 원씩 받고 저쪽 저쪽에 있는 반대 극우 세력들 아닙니까? 제 친구들이 윤석열 독재 정권을 지지하는 저 극우 세력들을 왜 따르는지 모르겠습니다. 도, 도대체 무엇을 보고 있길래 저 내란범을 지지하는지. 군사정부가 일으킨 반란들을 기억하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는가? 우리는 그것을 십이 삼 내란 사태 때부터 지금까지 평화 시위로 증명해왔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민주화 선배님들의 피가 지금의 우리가 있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. 이렇듯 소중한 민주주의를 수호하려 나온 우리가 진정한 민주주의 시민 아니겠습니까? 마지막으로 구호 두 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란 동조 공범들을 구속하고 수사하라! 내란 동조 국힘당은 지금 당장 해산하라! 감사합니다.